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육일 엠케이티비 종합뉴스입니다. 연방수사국 FBI가 십육일 오전 한인이 포함된 초대형 금융사기 사건 용의자 마흔일곱 명을 체포했습니다. FBI 수사팀은 십육일 오전 뉴저지 버겐카운티에 거주하는 금융사기 사건 용의자들을 체포, 연행해갔습니다. 금융사기범들은 소셜시큐어리티, 사회보장 번호 등 아시안 이민자들의 신분을 도용해 만든 가짜 크레딧 카드로 엄청난 액수의 호화 사치품을 구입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용의자 가운데 상당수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진 한인들이 뉴왁에 있는 FBI 본부에 수갑을 찬 채 연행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주모자는 일명 지미로 알려진 사십사 세 박상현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박 씨는 지난해 테너플라이에서 세 명을 칼로 살해해 기소된 바 있었습니다. 주범 박상현은 그동안 개인정보를 다루는 브로커 및 제조업체 관계자들을 포섭해 실추된 신용점수를 조작하는 수법을 이용 크레딧 카드를 발행하는 등 사기 행각을 일삼아왔습니다. FBI 수사요원 션 퀸 씨의 말에 의하면 한인 사기 사건 일당들은 팰리세이드 팍을 기점으로 활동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소송을 제기한 피해자들 중에는 엣지워터 뱅크 지점장과 공인회계사 및 몽트베일 네일사롱 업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오월 그의 친구인 김한과 김씨 가족을 살해한 것으로 알려진 최강혁은 중국인 이름을 사용했으며 이 사건 두 달여 전인 이천팔 년 삼월 조작된 사회보장 번호를 이용해 일리노이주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은 바 있습니다. 살인사건 이후 최강혁은 훔친 크레딧 카드를 이용해 십만 달러를 사용한 것으로 연방수사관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최강혁이 테너플라이 살인사건으로 캘리포니아에서 체포되었을 당시 그는 수중에 팔만 팔천 달러의 현금과 만 사천 달러의 카지노 칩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본인 명의가 아닌 타인 명의로 된 두 개의 운전면허증과 스물일곱 개의 신용카드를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지금 현재 버겐카운티 감옥에 오백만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된 상태로 수감되어 있으며 오늘 오전 체포되었던 공모자들과 함께 누악 법정에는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강혁 일당은 아시안들을 대상으로 미국 학생 비자와 취업 비자 등 합법 신분 등을 위주로 도용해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비자 홀더들은 임시 소셜 번호를 발급받고 미국을 출국하면서 그것들을 용의자들에게 판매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십육 일 오전 맨하탄을 중심으로 진행된 FBI 체포작전에는 아이알에스, 이민국 경찰, 지역 경찰 등 이백칠십여 명이 동원되어 버겐카운티, 에섹스 카운티로 수사망을 확대했습니다. 이번 체포작전으로 최소 마흔일곱 명의 한인들이 뉴저지에서 연행돼 누악에서 조사를 받고 연방법원으로 이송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FBI 수사관들의 피의자 증거 수집이 진행되고 있는 팰리세이즈팍 현장을 취재하고 돌아온 박주현 기자로부터 자세한 소식 들어보시겠습니다.
한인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팍과 엣지워터 등의 지역에 십육 일 새벽 여섯 시경 FBI 요원들이 들이닥쳤습니다. FBI 요원들은 새벽부터 현재까지 팰리세이즈팍에 있는 C 미용실에서 증거물을 수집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C 미용실은 문이 잠긴 상태였으며 창문 사이에서는 FBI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C 미용실 관계자는 만날 수 없었지만 FBI를 새벽에 보는 목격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여기 청소를 조금 해줘요, 이렇게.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기, 저기, 여기서 보니까 저기 있어요. 대, 여섯 명 정도는 본 것 같은데, 네. 검은 옷 입은 사람들 저기 대섬이 저렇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난 뭐.
뉴저지 엣지워터에 거주하는 김모 씨는 새벽 여섯 시 사십오 분 가족과 함께 FBI 사무실에 연행됐습니다. 집안에 있던 서류를 모두 압수당했으며 오후 한 시까지 조사받았습니다. 현재 김모 씨의 가족들은 조사를 받고 있는 중이며 김모 씨는 풀려났습니다. 김모 씨를 만나 당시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여섯 시에, 여섯 시에 자고 있었어요.
예. 예, 자고 있었는데 이제 문을 두드려가지고 이제 놀래서 나갔죠.
그랬더니
예. 근데 이제 경찰관들이 이제 F, FBI,
에프비아이가 에프비아이 들이닥쳤어요.
아니 뭐 들이닥치진 않았지만 이제 검사 좀 인터뷰 좀 하겠다고, 그리고 인터뷰하면서 검사 좀 하겠다고 그러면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 그러니까 집안에 들어와서 이것저것 검사해가지고 몇 가지 가져가면서 저도 이제 같이 가게 됐어요. 어, 여러 가지 이제 제가 저한테 가져간 증거물 같은 거를 이제, 어, 펴 보이면서, 어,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질문을 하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이제 대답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사진 같은 거를 그쪽에서 갖고 온 사, 사진 같은 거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냐고 한 명씩. 그래서 근데 저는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전혀
한 시 반, 예, 한 시쯤, 한 시 반쯤 나온 것 같아요.
오후 한 시. 한 시.
예, 그냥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많았고 조사하는 시간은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예, 처음이니까, 이런 일이 처음이니까 겁이 났죠.
앞으로 FBI의 수사 결과가 주목됩니다. 엠케이 뉴스 박주연입니다.
그럼 다음은 이번 사건에 관한 기자회견 현장에 나가 있는 김한준 기자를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FBI에 의해 긴급 체포된 용의자는 뉴저지에서 삼성 컨설팅과 탑 컨설팅, 모자 트레이딩 등을 운영하던 한인 박상현 씨를 비롯한 마흔일곱 명입니다. 박 씨는 조직적으로 신분카드 사기와 신분도용, 은행 사기 등을 저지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요, fifty-three people were charged. 어, Federal Crimes에서 charge 했습니다. 에프비아이가 조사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는 더 클 수, 커질 수도 있습니다.
중국인으로부터 받은 오팔육으로 시작하는 소셜 번호 등을 도용해 여러 주의 운전면허증과 신용카드 등을 발급받고 심지어는 은행 구좌까지 개설했습니다. 수사당국에 따르면 또 이들 중 몇 명은 도용한 신분 정보로 에스비에이 론을 얻어 지불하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People in New Jersey then sold uh, these uh, credit cards to individuals that then um, bought items with the credit cards. They bought T Vs, they bought a lot of expensive uh, luxury uh, items, including fine whiskey. Um, after a period of time, the bills on the credit cards uh, were not paid. Loans that were taken from the banks were not paid.
이날 체포된 마흔일곱 명 가운데에는 금융사기를 벌인 사기단원과 이들에게 서비스를 의뢰한 손님들도 상당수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주범으로 지목된 박 씨는 혐의가 인정될 경우 최고 징역 이십 년에 벌금 백만 달러를 물어야 합니다. 손님으로 이번 범죄에 연루된 사람들도 혐의가 인정되면 이십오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의 벌금과 이 년에서 최고 이십 년의 징역형을 받게 됩니다. FBI가 현재 추가 수사를 진행 중이며 수사 여부에 따라 관련 범죄 혐의자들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엔케이뉴스 김한준입니다.